승수한테 한번 연락을 해볼까? 아, 승수야.
오, 형님, 어쩐 일이요?
아니, 보고 싶어서 전화했지.
근데 저희 이제 라이벌이어가지고 형님, 얌전히 레드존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. <laughs> 승수야, 너가 미디의 신이잖아. 신 곁으로 가야지. 신 곁으로 가야지. <laughs> 확실히 강렬한 거, 강렬한 거, 강렬한 거. 승수를 발라버려야겠다. 승수는 이미 저를 다 안다고 생각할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저도 과감하게 변신을 시도해보고 싶었고, 밤이 깊어. 아, 명곡이다, 명곡이야. 사람들이 이게 정키가 만들었어? 라는 얘기가 나오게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사운드가 좀 더 거칠고 템포도 좀 끌어올리고 신스팝이나 아니면은 좀 urban R&B? 사운드 만지고 하면 우리 승수 놀라겠네. 오케이. 맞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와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수안님의 목소리는 사람을 끌어당일 수 있는 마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보물을 발견했다고 느낄 정도로 너무 잘하시는 분이고 톤이 정말 특별한 가수. 이거에 좀 포커싱을 많이 뒀어요. 그 가이드를 제가 좀 준비를 해왔거든요.
네, 막 기대가. <laughs> 너무 좋은데요?
네, 약간 이런 트랩도 나오면서 네, 힙합 R&B를 좀 섞어서
제 목소리를 많이 듣고 이렇게 거기에 맞춰서 해주셔서 그런지 좀 더 재즈틱하고 R&B스럽고 다이나믹이 사는 그런 편곡이었던 것 같아요.
미디의 신하고의 대결에 있어서 저도 좀 파격적인 걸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수안님이 어쨌든 댄스를 잘하시잖아요.
아, 네.
저는 그 무기도 꼭 살리고 싶거든요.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안무를 보여드릴게요.
아, 네.
네, 제가 또 중학교 때 펌프팀 회장이었거든요. 댄서분들이 자유롭게 있다가 갑자기 여기서 조명이 싹 바뀌면서
오!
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약간 이런 거요. 네. 야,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사실 조금 수치스러웠습니다. 제가 수안님 나이대 37 선생님이 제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면 저는 뒤에 가서 친구들한테 욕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갈비야.
아니요, 그만.
이런 식으로.
갈비 조심.
그럼 여기서
오!
일단은 신뢰를 범해서 죄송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<laughs> 감사드려요. 너무 이해가 쏙쏙.
<laughs> 네, 제가 한 대로 하지 마시고 저보다 더 잘 표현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느낌으로.
네.
우리가 그 김승수 프로듀서, 저는 이런 표현을 좀 쓰고 싶어요.
네.
씹어먹어 버리겠다.
<laughs> 아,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우리도 질 수 없거든요, 그 패기에. 정수안 화이팅!
화이팅! 우! <laughs>